Pretty Crazy 임윤아와 안보현의 화려한 출격, 관객들을 열광 시키다. 오늘 영화 Pretty Crazy 내마카 이사왔다 의 쇼케이스 현장은 임윤아와 안보현의 등장으로 그야말로 폭발적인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단순한 팬미팅이 아니라 감동과 설렘이 함께한 진정한 축제의 장이었는데요. 두 톱스타의 만남이 만들어낸 기대감은 현장을 더욱 뜨겁게 달궜습니다. Pretty Crazy 쇼케이스 영화 사랑이 피어나는 순간. 임윤아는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링으로 팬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단아함과 당당한 매력이 동시에 묻어나는 그녀의 모습은 무대 위에서 더욱 빛났습니다. 안보현 역시 따뜻한 미소와 자신감 넘치는 분위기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배우들과 관객이 가까이 소통하는 특별한 시간이었을 뿐만 아니라 영화 Pretty Crazy가 앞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작품임을 예고하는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임윤아 and 안보현 스크린 속 운명적 커플. 영화는 백수 청년 길구, 안보현와 비밀을 간직한 미스터리한 여성 선지, 임윤아, 가 새벽 이 시에 운명적으로 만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우연 같지만 필연 같은 만남을 통해 두 사람은 웃음과 사랑, 그리고 예측할 수 없는 사건들을 맞이하게 되죠. 임윤아의 섬세한 연기와 안보현의 남성미 넘치는 매력이 더해져 단순한 로맨틱 코미디를 넘어선 특별한 감정의 여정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현장을 달군 hot moment. 에스엔에스에서는 두 배우가 함께한 순간들이 이미 좋아요 폭발을 일으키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서로를 향한 미소와 시선, 팬들과 나누는 따뜻한 교감은 보는 이들마저 설레게 만들었고 개봉을 기다리는 기대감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Pretty Crazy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 완료. 탄탄한 대본, 세심한 연출, 그리고 배우들의 환상적인 호흡으로 완성된 Pretty Crazy는 단순한 영화 그 이상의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쇼케이스는 단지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관객들을 웃기고 울리며 놀라움으로 가득 채울 여정의 시작임을 알렸습니다. 이제 곧 임윤아와 안보현이 함께할 Pretty Crazy 함께 사랑과 예측 불가한 설렘의 세계로 빠져들 준비 되셨나요?